안녕하십니까. 예보관 김태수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북서쪽에서 확장해오는 차가운 대륙 고기압을 받고 있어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으나 강원 동해안에서는 동풍이 불면서 지형적 영향으로 흐리고 약하게 눈이 내리거나 산발적으로 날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고기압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강원 동해안은 흐리고 눈이 오다가 점차 그치겠고 동해안 일부 지역에서는 눈이 내려 쌓이는 곳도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내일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을 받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낮은 이 도에서 십일 도의 분포를 보였고 밤부터는 찬 대륙 고기에 확장하면서 기온이 점차 떨어져 내일 낮까지는 평년보다 기온이 낮아서 일시적으로 다시 추운 날씨가 되겠습니다. 한편 내일 오후부터는 서쪽으로부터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점차 상승하여 모레는 평년과 비슷한 기온 분포가 되겠고 당분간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내외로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레는 기압골 영향으로 오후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밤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으로 비가 시작되겠고 서울, 경기도를 포함한 중북부와 경북 북부 내륙 일부에서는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기온이 내려가는 모레 밤부터 글피 새벽 사이에는 강원도 영서와 산간, 경기 북부 일부 지역에서는 눈이 내려 쌓이는 곳도 있겠으니 교통안전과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현재 동해 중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물결이 매우 높게 일고 있으며 오늘 제주 남쪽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에서는 물결이 매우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라며 오늘 동해안에서는 너울에 의해서 파도가 방파제를 넘을 가능성이 있으니 해안가에서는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